아, 그래요? 참. 들어갔다, 그래요.
제일 어려웠어요, 클리어.
어?
그게 제일 힘들어. 뒤에 가면 갈수록.
아, 힘이, 힘이 얼마나 좋은지.
가면 갈수록 클리어가, 그게 클리어가 제일 힘들어.
어, 아우.
바퀴도 아, 뭐.
찍어! 바운드! 바운드! <laughs> 아, 영씨가 이렇게 손목으로, 예, 앞에 거를 손목으로 때려버려요. 삼십오 센티미터! 삼십오 센티미터! <laughs> 와우!
엄청 끼는데?
때리, 아.
손목 이렇게 돌렸어. 이렇게 돌.
아, 좀 멋지게 나왔다.
그렇지.
벼락이네. <laughs> 와우. 야, 앞에 멋지게 나왔어, 그네. 아우.
사람들 많이 오면 하나 찍는 게 끝나지.
일 번부터 팔 번까지가 쫙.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쫙 내려 있어.
그러니까 이 진짜. 그래도, 그래도,
죽었잖아. 아, 좋아, 저거 좀 앞에 좀, 좀 놓고.
그래도 이게 넓어가지고.
음. 아직 저쪽 편에 앉은 적은 없어.
그러니까 이, 진짜 이, 이렇게 돼 있는 클럽은 여기밖에 없잖아.
여밖에 없어. 공간이 굉장히 넓어. 그, 저기 어디야, 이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이 너무 좁아. 옆으로는 거의 비슷한데, 이 공간이 너무 좁아. 사람이 다쳐.
나이스.
오.
그래서 서브 연습해요 도대체.
이- 일요일 때 낮에 많이 오- 오는 것 같은데, 세 시부터.
음, 일요일 낮에 한 정도가. 일요일 낮에.
창파 드롭도 아까 반스매시 치듯이.
에이, 삼십오 센티미터. 아, 나도 지금 막 한 거의 이, 거의 이 주 만에 나와가지고.
아, 허리.
저도 저는 이 주가 좀 더 넘었는데.
아, 저 봐. 저 짧은 순간에 손목으로 탁 때려버리네. 등 나왔어. <laughs>
어, 여유 있어. <laughs> 여유 있어.
야, 오, 오늘 쑥 좀 치는데?
힘 빼고 힘 빼고. 라켓 라켓 더 빨리 들어야 돼. 라켓 더 빨리.
요번에 뒤통수 작살날 뻔했어. 아우.
아, 당했다.
아, 힘이 너무 많아. 야, 문경대회가 그 국군체육센터 거기서 하잖아. 아닌가?
모르겠어요. 저는 전국 대회를 가본 적이 없어서.
<laughs> 인! <laughs> 오, 인! 예전에 한번 가봤던 기억이 있는데,
집중 집중. 아니
예전에 남부 있을 때.
여유 여유만 생기면 지금 자꾸 딴 생각을 해.
문경 실내체육관을 좋아하네.
어, 문경 실내체육관하고 배드민턴 경기장이 따로 있네. 아, 문경 배드민턴 경기장을 새로 만들었구나. 우리 저번에 문경 갔을 때 있잖아요. 문경시하고 교류전 했잖아. 그러니까 문경 국민체육센터하고, 아, 체육센터 아닌데? 우리 갔을 때가 너무 맞는 것 같은데. 그 위에 배드민턴 경기장을 새로 만들었네.
구경님.
아우, 어깨, 아우, 옆구리도 아프고, 야. 아우, 이제, 문 두께 맸나? 야, 걸려. 무리하면 안 돼. 무리하면 다쳐.
경우 치고 그래 뭐 낮에
왜 낮에?
운동 막 한번 하루 하고 안 하고 아, 우리 언제 약속을 내보고 주말에 특별한 약속 없으면 아, 안 된다, 가자.
뭐, 학교를 다닌다고?
예, 사회복지과 이 학년 졸업해요. 이제 영숙이 누나 후배잖아.
아, 아이고, 야간? 하.
자격증 한 개 받아가.
뭐, 사회복지사?
예. 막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그냥 국비로.
아, 국비 지원이야?
예, 예.
오호, 그런 게 또 있구나.
많습니다, 이거 지금. 여기 뭐 거의 뭐, 영주는 내가 보니까 반, 인구의 반이 사회복지 진짜 많아요.
그래.
매년 그,
십오 센티미터! 영주에도
와, 나이스.
간호, 간호간병회사만 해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.
나,
없어. 간호간병회사는 없어.
아, 아, 회, 아, 회사요?
재간에 있는데, 어, 재간에 있는데 간호간병은 없어. 근데 이제 큰 수술하거나 하면 병원에 있으면서 이십사 시간 케어하는 그게 없어. 에이, 때려버리더니. 어허.